자, 안녕하세요. 원주포크맨. 자, 오늘도 3W로 시골에서 일하는 영상 하나 또 만들어 봅니다. 자, 전에 6W 제가 이거 돌 싸고 남은 거를 10년 전에 이 구석에 모아놨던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터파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치워달라는데, 이게 그때도 6W이 좀 커가지고 써먹기가 좀 애매한 돌만 이렇게 몰라 이렇게 버리는 돌로 이렇게 모아놨던 건데, 한번 이거를 한 옮기는 건 한 2, 30m 옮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한 100m 이상 옮겨야 된다. 이랬을 때, 이거를 들 수는 없거든요. 이걸 찝을 수도 없고, 이럴 때 3날로 받치고 가는 거예요. 3날로. 이렇게 3날에 받쳐서, 밑에 최대한 찍어서 3날로 턱 받치는 거예요. 뭐야. 이렇게 해서, 넘어진다, 넘어져, 넘어져. 조심히, 천천히, 천천히. <clears throat> 자, 균형 잡고, 자, 맞춰서 3날 밑에 찍은 상태에서 안 돼, 안 돼, 안 들려, 안 들려. 야, 뒷바퀴 들리는데요? 3날 드니까 뒷바퀴 들려. 그리고 들고 가려니까, 돌에 박혀서 안 되네. 자, 이럴 때 그냥 제일 뭐 가깝다 그러면 굴리면 돼. 어차피 3W에 땡기는 힘이 엄청나거든요. 지 몸보다 무거운 것도 막 땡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3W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정도 돌 정도 되면 한 2톤 정도 될라나? 돌은 좀 약간 보기에보다 무겁거든요. 한 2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도 6W도 이렇게 좀 커가지고 아무튼 6W는 쉽죠. 그런데 3W는 이거를 드니까 뒷바퀴 들려버리네. 아무튼 간에 굴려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100m, 200m, 300m 가야 된다. 그럴 때는 3날 쪽은 안 돼요. 한번 지금 반장님이 있지만 한번 실험 한번 해볼까요? 앞쪽으로 하면 돼. 앞쪽으로. 앞바퀴는 뒷바퀴보다 확실하게 무게를 2배 정도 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날을 받치면 무게중심은 3날을 받치면 움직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바퀴 축을 보시면 알 거예요. 3더블 타시는 분, 뭐 6더블 타시는 분들, 모든 타이어 타시는 분들은 알 거야. 근데 일반 공투라든가 트랙은 모를 거예요. 앞뒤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근데 타이어 장비는 무게 중심 뒤쪽으로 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뒤쪽으로 뭔가 한다 그러면은 모르신 분도 그러죠. 뭘 물건 들고 옮길 때 왜 3날 쪽으로 안 하냐고 막 그러지. 차가 움직이는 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아무튼 간에 그거는 좀 관심이 있으면은 내려가서 한번 보세요. 축이 어디 쪽에 붙어 있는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요렇게 지금, 그리고 이게 3W 같은 경우는 앞에가 좀 높아요.
6더블보다 더 높은 것 같아. 앞에 이게 바가지 올려놓은 데가. 그러다 보니까 이 높이가 안 맞으면 애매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딱 높이를 맞춰가지고 저걸 앞에 딱 들면 턱에 딱 걸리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한번 실험 삼아 해놓은 거예요. 실험 삼아서 이렇게 했을 때 딱 들었을 때 바퀴가 안 들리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서 100m고 200m, 1km고 이런 식으로 들고서 갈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보여주는 거라서 이렇게 딱 들고서 움직이면 바퀴는 안 들리고 차가 움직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방법을 써보면 된다. 이렇게 이 정도면은 무게가 한 아까 2톤도 이렇게 뒷바퀴 들렸잖아. 2톤 가지고 3달러 하면은 바퀴가 들리는데 이 정도 앞쪽은 3톤, 4톤까지도 가능할걸요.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 진짜 무거운 거 있다 그러면 앞쪽으로 저런 식으로 굴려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서 제일 큰 돌이거든요. 이것도 한번 실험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앞쪽으로 당겨 놓고, 역시 3더블 당기는 힘은 대단해. 근데 제일 문제가 3더블은 무게중심이 폭이 좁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너무 우로 가고, 그래서 주행 성능이 좀 안 좋다는 점. 나머지 힘은 좋고 밸런스 좀 안 맞고, 이걸 다 맞추면은 그럼 100더블 되는 거죠. 그러면 100더블이 지금 1억 2천, 1억 3천, 비싸잖아요. 그만큼 100더블은 제가 좀 타봤잖아요. 완전 한국 차가 아니야. 한국 시스템에서는 6더블보다 더 부드럽고 6더블보다 주행 성능도 더 낫고 빠르고 부드럽고 연속 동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더블은 6더블이 그래도 국내 1등이잖아요. 근데 100더블이 나온다면은 모든 시스템의 부드러움, 나라시 모든 게 100더블이 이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물량 빼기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물량 빼기는 6더블 못 따라가요. 100더블 아무리 해봐야 100이잖아요. 100. 6더블은 뭐 16톤? 17톤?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벌써 한 배 반, 두 배 나가는데 그거 못 따라가죠. 근데 부드러움이라든가 좁은 곳에서 하는 일이라든가 뭐 예초 작업이라든가 조금 특수한 일, 기럭지는 6더블하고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그 기럭지, 길이. 그런데 힘은 아무래도 바가지라든가 이제 뭐 부드러움이라든가 뭐 6더블 얘기하고 3더블 얘기하고 뭐 100더블 얘기하고 막 그러는데, 아무튼 3더블은 도로에서만 작업을 해야 된다. 아파트 내에서라든가 일반 도로에서 작업해야지. 지금 여기 시골이거든요. 그래서 경사진 곳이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무거운 걸 두고, 지금 여기는 수평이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렇게 2톤 3톤짜리를 들고서 경사 뭐 20% 30% 간다. 근데 앞뒤 경사가 옆뒤 경사가 똑같다면 괜찮아요. 그러면 괜찮은데 약간 45도로 누웠다. 절대 하시면 안 돼. 그래서 제가 이거를 나중에 3더블을 아들을 태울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포기하려고요. 이거 초보 태웠다가 괜히 제가 또 시골 쪽에 일이 많은데 시골 일 보냈다가 그냥 차 굴려서 아들 다치면 어떡해요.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예초 작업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렇게 또 원할 때가 있어요. 야, 이거 여기는 제가 6W 충분히 작업이 가능한데 뭔지 모르게 그냥 야, 놀면 뭐해, 와서 3W 가지고 와서 시험시험 일해, 이런 개념으로 회장님이잖아요. 회장님이 돈이 많나 봐요. 아무튼간에 3W 가지고 아예 못한다면은 이것도 옮겨 그러면 못해요 이러면 바로 6W 가져왔을까. 근데 이런 방법이 있잖아요. 옮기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터파기 하는데 시간은 두세 배 걸리는데 그냥 뭐 그냥 하라 그러니까 네 알겠습니다 하는데, 경사진 데서 어제는 배관 터파기를 하는데 와 미치겠더라고요. 안 파요. 그런데 근데 반장님은 뭘 안 그러시더라고. 그 다음 또 회장님도 그냥 뭐 신경 안 쓰시니까 그냥 일은 되게끔 일량은 진짜 안 나와요. 근데 회장님한테 얘기했거든요. 회장님 지금 일량이 너무 안 나온다고 그냥 6W로 하면은 일량 더 빨리 나온다고. 그러니까 아야야야 뭐 빨리 하고 어디 갈라 그래 이런 <laughs> 개념이야. 그래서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 그럼 야 그냥 뭐 쉬엄쉬엄 해. 어차피 일만 되면 되니까. 그리고 가끔 가다가 좁은 데서 할 때가 있어요. 나무 작업. 그때 그것 때문에 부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그거는 가끔 한단 말이에요. 뭐 하루에 뭐 이틀에 한 번 할까 말까. 나무 이렇게 뭐 하다 보면 나무 옮겨야 되거든요. 뭐 터파기 하다 보면 나무가 좀 갈구치니까 옮겨야 되는. 그거야, 아이 참 그거 뭐 6더블도 더 쪽바가지 다 되고 웬만한 데는 다 되는데 어쨌든 간에 자 이런 식으로 돌 옮길 때는 앞뒤 축 간의 거리 차이라든가 무게가 앞으로 들었을 때는 2톤도 못 들어요. 근데 아니 뒤로 삼날 쪽으로 들었을 때는 2톤도 못 든다. 그리고 옆으로도 그렇고요. 근데 앞쪽으로 들면은 4톤까지 들 수 있으면 4톤 들 수 모르겠네요. 정확하게 제가 이거를 몇 톤까지 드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땡기는 힘으로는 4톤까지 다 땡기고 다 하거든요. 들 수는 있을 것 같아. 앉는 거로. 근데 뒤로 뻗는 거는 그거는 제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땡기는 걸로 4톤은 충분히 땡기고 밀고 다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돌 옮긴다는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3더블은 특수 장비다. 이래 보시고, 그리고 요즘 차는 괜찮을 거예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거는 요즘 차는 웨이트가 뭐 한 200~300kg 더 추가됐다 그러니까 앞에 뭐 코끼리 집게라든가 회전 링크가 올라간 만큼 뒤에서 잡아주기 때문에 괜찮은데 저 같은 경우는 없는 상태에서 회전 링크하고 코끼리 집게를 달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무게 중심이 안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많이 위험하다. 저 조금만 들어도 앞에 막 들리고 뒤에 들리고 옆에 들리고 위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도 3더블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폭이 2m가 안 되거든요. 이래 무거운 6톤이 무게중심이 너무 위로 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골 쪽에서 절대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것 좀 한 100더블처럼 무게중심을 한 옆으로 폭을 좀 확 넓힌다면은 그랬으면 좋겠어요, 진짜. 솔직히 양쪽으로 한 20cm만 더 넓히면 양쪽 이쪽으로 20, 저쪽으로 20, 그럼 총 40이잖아요. 그러면 1m, 한 2m 3, 40은 된단 말이에요. 그럼 무게중심이 진짜 너무 밸런스가 너무 잘 맞을 것 같아요. 그거를 옵션으로 하는 거죠. 옵션으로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진짜 그렇게 좁은 데서 할 일이 없거든요. 다 넓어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그건 괜찮은데 약간 옵션을 해가지고 딱 폭을 20cm만 더 넓히면 너무 안정감이 있거든요. 앞뒤 폭도 좀 앞으로도 좀 더 나가게. 앞으로 앞뒤가 너무 폭이 작아. 그래서 또 3W는 또 앞에 attachment를 달고 주행하다가 급브레이크 잡잖아. 앞으로 굴러요. 그런 차가 어디 있어요. 브레이크 잡으면 서야지. 굴르는 차가 어디 있어. 그래서 이거는 회사 차원에서 아예 옵션으로 하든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와 진짜 이걸 좀 어쩔 수 없이 제가 웬만하면 5톤 차를 안 쓰려고 예초 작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5톤 차를 안 쓰려고 이렇게 3W를 뭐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그냥 이거는 제 아들 태우려고 그랬는데 아들도 태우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들 좀 다칠 것 같아요. 이거는 위험한 장비예요. 그래서 전문가만 타는 걸로 10년 이상 된 전문가만 타는 걸로 5년 이상 하자고. 5년 이상. 초보분들은 진짜 이거 차 자빠뜨려요. 이건 장담해요. 그래서 제 주변에 보면은, 그리고 유튜브 영상도 보면은 차 많이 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 대부분 3W예요. 그래서 아무튼 3W는 특수 장비다. 그리고 시내권에서 일해야지 도시 시골에서 일하는 거는 진짜 10년 이상, 5년 이상, 10년 이상 되신 분들은 모를까. 와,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 3W 힘이 이렇게 좋다니까. 그리고 이렇게 들고 스윙하다가 잘 넘어뜨리거든요. 이게 왜 넘어지냐면은 천천히 하시면 괜찮아. 그리고 천천히 그리고 경사가 이렇게 넘어졌다 그러면 바로 앞에 그러니까 바가지 툭 내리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세게 스윙하다 많이 넘어지거든요. 이렇게 현장에서 예전에 큰 장비들도 이렇게 큰 무거운 거 들고서 이렇게 스윙하다가 이게 이 균형이 딱 맞는 거야. 그럴 때 스윙하다가 그 원심력이 있거든요. 스윙을 천천히 하면 괜찮은데 원심력을 와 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항상 초보 기사가 문제. 초보 기사는 본인이 한 1, 2년 사고 안 나잖아요. 그럼 본인이 다 배웠다고 생각하는 거야. 예전에 이 정도 해봤는데 안 넘어졌어. 우습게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한번 조금 스윙을 빨리 한 거지. 그래서 넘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아무튼 항상 초보라 생각하고 저런 무게중심은 진짜 저 같은 경우도 경사진 데서는 야 이거 진짜 3W 위험하다. 이런 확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천천히 천천히 조금 빨리 가다가 끄떡하면 자빠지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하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듯이 한번 회사 차원에서 좀 옵션으로 좀 옆에 폭을 더 넓히는 방안, 이 또 비싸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안 타고 말죠. 그죠? 차라리 공투에다가 고무 트랙을 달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공투에다 고무 트랙을 하나 달아가지고 조만간 어디 급매라도 좀 하나 나온 거 있으면 하나 구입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꼭 필요한 데가 있거든요. 그런데 빠지는 곳이라든가 경사진 곳, 3W는 진짜 쥐약이다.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저 코끼리 집게하고 지금 그 저 코끼리 집게 가지고 얼마나 무거운 거 찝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통 6W는 예를 들어 얘기하는 거예요. 3W이 6톤이잖아요. 근데 2톤을 찝어요. 2톤을. 자기 몸의 3분의 1을 찝어 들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 6W이 뭐 15톤이잖아요. 그럼 5톤을 찝어 들 수 있을까요? 6톤이? 6W이? 5톤짜리 돌을 찝어 들 수 있을까요? 안 될걸요? 한번 이거 실험해 봐야 되겠다. 그만큼 3W의 힘이 좋다는 얘기예요. 유압의 힘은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힘에 맞춰서 무게중심이 너무 요즘 차는 웨이트가 늘어났으니까 좀 낮겠네. 아무튼간에 요거 오늘 영상은 돌로 옮기는 영상인데요. 아무튼 6W이 제가 편안하게 <laughs> 옮기는 거를 3W는 굴리고 밀고 땡기고 이럴 때 조심해야 돼. 이럴 때 툭 넘어지거든요. 아무튼간에 이거는 쇼바를 기본이거든요. 쇼바를 풀는 순간 당연히 넘어지죠. 그거는 그냥 일반 바가지 벌려도 넘어지니까. 그래서 쇼바 이용을 좀 잘하셔야 될 것 같은데 경사진 데서는 야 진짜 쇼바 위험하다는 점. 그리고 가끔 무거운 거 들고 이렇게 경사진 데 내려가잖아요. 쇼바 잠그고 내려갈 경우가 있거든요. 웬만하면 그거 하지 마세요. 하지 말고 차라리 삼날 쪽으로 무거운 걸 들고 후진으로 내려가세요. 앞쪽으로 내려가다 제가 예전에 와 보강수 들고 완전 예전에 많이 엎어뜨리고 사고 많이 났으니까 지금은 이제 이걸 알기 때문에 사고 한 번씩 났던 사람들은 사고라기는 좀 애매하고 보강토를 엎었으면 사고는 사고네. 제가 엎어가지고 제가 그걸 팔레트에 다 쌌다니까요. 자, 요 정도 무게가 얼마나 나갈까요? 이거 한번 찝어볼까요? 자, 요 정도 바가지 크기를 봐서 요 정도면 한 2톤 나가지 않겠어요? 와, 이것 봐요. 들었어. 그냥 이렇게. 와, 이 6W는 이렇게 크면 안 될걸. 자기 몸의 3분의 1 정도 못 들걸요. 와, 이런 거 보면 대박인데. 그런데 경사진 곳에 무게중심이 3W는 위에 있다 보니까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아무튼 힘은 좋은데 밸런스하고 여러 가지를 맞춰주면 3W 대박인데. 아무튼 간에 다 욕심인 것 같아요. 완전 3W를 밸런스 좋게 100W처럼 만든다. 3W를 부드럽게 연속 동작 되게 만든다. 안정감 있게 만든다. 그럼 가격이 지금 현재도 뭐 7, 8천?
그것도 비싼데 다 해가지고 1억 넘겨봐요. 그러면 누가 사겠어요, 이거. 안 돼요. 안 돼. 그냥 이걸 만족하자고요. 7, 8천원 이 정도면 대박 아니겠어요? 그냥 아무튼, 다 욕심인 것 같아요. 완벽해지면은 다 하면 2억 넘죠. 그러면은 돈 못 벌죠. 그냥 저도 이거 중고 지금 그때 당시 5천 얼마 주고 샀는데 지금도 팔아도 뭐 4천 원 받겠네. 그 한 3, 4년 전에 샀거든요. 이렇게 경제적인 차. <laughs> 이거 좀 얘기가 좀 애매한데 제가 이거를 중고로 샀거든요. 이거 무겁네, 이거. <laughs> 이거 무겁네, 이거. 이거 삼날 쪽, 무겁네? 또 뒷바퀴 들리는데? 움직이네? <laughs> 괜찮은데? 자, 여러분. 제가 이거 3더블을, 한 1, 2년 된 거를 그때 당시에 2000식은 안 탔거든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제 영상, 3, 4년 전에 영상 보시면 나와 있을 거예요. 제가 그거를 그때 당시 5천 몇백만 원 샀거든요. 5천 몇백만 원. 지금 팔아도 4천 원 받거든요. 3년 지났는데도. 그만큼 차값이 안 떨어져요. 그래서 지금 사시는 분들은 이거 옛날 걸 계산하시면 안 돼. 지금 사시는 분들이 옛날 10년 전 차하고 계산하시면 안 된다는 점이 뭐냐면은, 물가 상승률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 차가 지금 10년 된 차가 지금 뭐 3천에 거래된다 그래가지고, 와, 지금 1억이 3천이야? 그럼 뭐 7천 깎여. 이게 아니라 10년 전을 보자는 얘기. 10년 전에 새 차가 5천이었단 얘기예요. 그럼 지금 3천이야. 그러면 뭐야, 2천 깎, 세상이 진짜 그런 걸 보셔야 되는데, 좀 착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5년 전에 6더블 가격이 1억이었단 말이야. 근데 5년 지난 차가 지금 얼마야? 6천이잖아요. 4천 깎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의 1억 5천 가지고 따지시면 안 되죠. 여러분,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그 시대에 맞게끔, 여보, 찝었잖아요, 이거. 부드럽게 찝고 이렇게 움직인다. 제가 또 오늘 쓸데없이 많이 떠들었네요. 아무튼 3더블의 장단점이라 그러죠. 3더블의 힘이 너무 좋고 너무 그 기동력이라든가 모든 게 너무 좋아요. 그런데 무게중심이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약간 경사지거나 이렇게 시골 쪽에서 이렇게 경사진데 일할 때는 진짜 쥐약이에요. 그래서 3더블이 가장 국내에서 가장 많이 넘어진 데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져봐야 사람 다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냥 <laughs> 좀 우리 자차가 안 되거든요. 자차가 안 되다 보니까 본인이 100% 책임져야 돼서 한 바퀴 굴렀다 그러면 몇 천이에요, 몇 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1년 헛 벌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찝어봐, 이거.
이거 찍고 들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자, 도전! 하나, 둘, 셋. 여러분 보셨죠? 3더블의 위력이. 이거 6더블 안 되거든요. 제가 6더블 전문가잖아요. 이 정도, 제가 3더블 무게가 5, 6톤인데 이 정도 2톤짜리를 저 찝어서 들 수 있다? 안 돼요. 6더블은 안 돼요. 그런데 이게 유압의 힘인 것 같아요. 유압의 힘은 알다시피 그 작은 그 유압 도끼 아시잖아요. 그거는 비슷하게 작지만 유압의 힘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자빠져면 자빠졌지 들긴 든다. 그 미니도 유압이잖아. 다 유압이잖아요. 모든 게 다 유압인데 자기가 자빠지면 자빠지지 무조건 들어요. 근데 밸런스가 좀 안 맞죠. 밸런스 무게중심이라든가 여러 밸런스가 안 맞다 보니까 이렇게 사고가 많이 나는 것 같은데요. 오히려 그거를 컨트롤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지금 가장 요것도 한 2톤 될 것 같거든요. 자, 한번 찝어 볼게요. 2톤 정도 되는 거는 제가 찝었을 때 3날 쪽으로 찝었을 때는 이거는 3날 쪽 찝으면 이건 100% 이 정도면은 제가 이 정도 찝으면은 무조건 들려요. 들려. 못 들어. 아니 그러니까 뒷바퀴가 들린다. 앞바퀴 들린다. 들리잖아. 지금 못 움직여. 뭐야. 이러면은 찝었어요. 들면은 그냥 뒷바퀴가 들려요. 그러니까 바퀴가 들리는 거야. 그럼 움직이면은 다서 움직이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스윙은 절대 안 되고 지금 상태는 스윙도 안 되고 움직이기도 엄해. 밑에 바닥에 다서 움직여야 돼. 이럴 때는 하는 방법이 앞뒤를 바꿔야 돼요. 이 3날 쪽은 무게중심이 3날 쪽에 가 있다 보니까 이거를 못 옮겨요. 그래서 차라리 굴리든가 그러지 않으면 바퀴를 바꿔가지고 3날 쪽을 한번 해볼까요? 3날 쪽을 한번 해보자고. 그럼 3날 쪽으로 딱 해서 쉽게 이런 거는 무조건 3날 쪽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무게중심도 이게 어쩔 수 없죠. 3날 쪽은 3날이 있고 그 다음에 3날이 있다 보니까 바퀴 쪽을 좀 안쪽으로 집어넣고 무게중심을 빼고 여러 가지 봤을 때 가장 현명하게 만든 그 축의 위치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근데 저는 너무 심하다고 봐요. 6더블은 그래도 좀 덜한데 3더블은 너무 심해. 3날 쪽에 무게중심이 너무 심해. 그래서 3더블은 오히려 조금 앞뒤 간격을 조금 더 넓히고 3날 쪽보다는 앞쪽으로 조금 더 넓히고 앞뒤 옆에 다 넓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무조건 이거는 3더블 회사가 지금 국내 3사가 있잖아요.
무조건 한 10에서 20cm 무조건 넓혀보세요. 옵션이든 뭐래든. 이건 제가 봤을 때 대박 터져요. 제가 현실에서 현장에서 느낀 점, 항상 3더블 attachment 가다가 급브레이크 잡으면 앞으로 많이 굴러요. 너무 튀어요. 앞뒤 간격 안 맞고 옆뒤 간격 다 안 맞아. 힘은 좋아. 저봐, 들은 거 봐. 들어. 저걸 들어. 2톤짜리를 찝어 들어. 이거는 완전 괴물이에요. 그런데 하중, 이거 밸런스, 무게중심 안 맞아요. 요거를 3사에서 옵션으로 한 20cm라서 30cm 옆으로 좀 벌리고 앞으로 조금 더 벌리고 뒤로 조금 더 벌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히트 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현장에서 느낀 점이에요. 이런 장비를, 이렇게 힘 좋은 장비를 제가 써먹을 수가 없어. 위험해서 아들도 안 태울 거예요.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해요. 초보분들 절대 타지 말라고. 경사진 곳에서, 도로에서만 일하라고, 아파트 현장에서만 일하라고, 평지에서만 일하라고. 이렇게 힘 좋고 이렇게 기동력이 있고 이렇게 차값도 싸고 6더블의 반값이잖아요. 그 단가는 6더블보다 더 많이 벌어요. 6더블 기름 뭐 하루 20만 원 먹잖아요. 이거 지금 제가 아무리 돼도 10만 원 안 먹거든요. 아무리 돼도 6, 7만 원 먹어요. 그러면은 하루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6더블보다 솔직히 더 많이 버는 거예요. 10만 원 더 벌면 먹어요. 뭐 할 거예요? 6더블은 15만 원, 20만 원 먹는데 저는 <laughs> 절대로 10만 원 이상 안 먹거든요. 아무리 때도 제가 요즘 딱 보니까 한 6, 7만 원? 7, 8만 원? 많이 먹어야 7, 8만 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국내 대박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을 했을 때 돈 버는 입장에서 10보다 더 돈을 많이 벌고 380보다 돈을 많이 벌고 6W보다 돈을 많이 벌어요. 단가는 10만 원 낮지만 남들보다 10만 원 덜 먹잖아요, 기름을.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대박인 장비가 조금 위험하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꺼려요. 그래서 요거는 3, 4 중에 누군가 이 밸런스, 이 무게중심만 조금 넓혀가지고 앞뒤 간격, 옆뒤 간격, 이렇게 만든다면 대박이 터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 100W이 나왔지만 100W 당연히 좋죠. 100W 당연히 사죠. 3W 가격이라면. 3W 가격이 2배예요, 2배. <laughs> 미쳤어요, 제가 그걸 사게? <laughs> 이거는 부자가 사거나 뭔가 능력되는 사람이, 본인이 3W 딸기 너무 힘들어서, 저는 무조건 돈이 돼야 되거든요. 아니 같은 단가면은, 7천 주고 3W 사지, 1억 3천 주고 6W 사가지고, 아니 <laughs> 100W 사가지고 할 사람 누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10%? 그래도 특이한 사람, 특이한 업체라든가, 특이하게 또 단가 많이 주는 곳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특이 업체라든가 특수한 현장, 그러다 보니까 지금 예를 들어 6더블이 200대 나갔다 그러면 아무래도 100더블은 20대 나가는 게 정상이에요. 그리고 3더블은 아직까지 요거를 약간 넓히기만 하면 가격은 그렇게 올라갈 것 같지 않은데, 조금 넓히는데 그 뭐 1억씩 올라가진 않잖아요. 그 지금 7, 8천만 원에서 넓히는 거는 제가 봐서 한 500이면 넓힐 거 없거든요. 그 500 넓히는 거 옵션 저는 무조건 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말이 너무 길어졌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중량물 줄 때 제가 제일 무서워요. 조금만 끼뚱해도 자빠질 수 있는 삼더블. 이렇게 해서 중량물 이전 다 했습니다. 이제 터파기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